대한민국 반도체 산업, 정말 거대한 이름들이 많죠. 그런데 그 이름들 사이에서 아주 조용히 하지만 정말 강력하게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 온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시스템 반도체 세계의 숨은 강자, DB하이텍입니다. 아마 대부분 메모리 반도체의 절대 강자를 떠올리실 겁니다. 맞아요. 하지만 여러분, 반도체 세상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넓고 깊습니다. 그 거대한 메모리 산맥 너머에 또 다른 거인이 아주 조용히 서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 바로 그 거인, DB하이텍에 관한 겁니다. 메모리가 아닌 시스템 반도체라는 아주 전문적인 분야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왕국을 건설했는지 그 흥미진진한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흥미로운 이야기 속으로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볼까요? 정말 놀랍게도 DB하이텍의 시작은 지금의 최첨단 이미지와는 아주 거리가 멀었습니다. 흙과 식물, 바로 농업이랑 화학 분야에서 그 첫발을 내디뎠거든요. 여기 타임라인을 한번 보시죠. 정말 드라마틱한 변신의 역사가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에 농약회사로 시작해서 이천칠 년에는 반도체 기업으로 완전히 백팔십 도 방향을 틀었고요. 마침내 이천십칠 년에 지금의 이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불과 얼마 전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칩 설계 전문 자회사인 DB글로벌칩을 분사시키면서 또 한 번의 도약을 준비했죠. 수십 년에 걸친 그야말로 상전벽해와 같은 변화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한 문장이 DB하이텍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 모두가 메모리 반도체에 집중할 때 이들은 과감하게 다른 길을 선택했어요. 바로 시스템 반도체라는 당시 한국에서는 거의 불모지와 같았던 땅을 개척하기로 한 거죠. 이게 바로 DB하이텍의 존재 이유이자 핵심 철학인 셈입니다. 그럼 이제 가장 본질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시스템 반도체라는 말이 조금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DB하이텍이 정확히 어떤 사업을 하는지 제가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DB하이텍의 핵심 사업은 바로 파운드리입니다. 여기 공유주방이라는 비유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애플이나 퀄컴처럼 공장이 없는 회사들이 멋진 칩, 레시피를 설계해서 가져오면 DB하이텍이라는 이 최첨단 주방에서 그 레시피 그대로 완벽한 요리, 즉 반도체 칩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직접 개발은 안 하고 오직 생산에만 딱 집중하는 거죠. 이 도넛 차트를 보면 DB하이텍의 정체성이 한눈에 그냥 들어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을 기준으로 무려 구십일 점 육 퍼센트가 바로 이 파운드리, 그러니까 위탁 생산 사업에서 나왔습니다.
회사의 심장이자 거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나머지 약 팔 점 사 퍼센트는 아까 말씀드린 칩 설계 전문 자회사 DB글로벌칩의 몫이고요. 이 구조 자체가 DB하이텍이 얼마나 생산 전문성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이 공유 주방의 대표 메뉴는 뭘까요? 바로 전력 반도체입니다. 스마트폰, 자동차 등 모든 전자기기에서 전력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두뇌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칩이죠. 그 외에도 사물을 인식하는 감각인 센서 칩 같은 것들을 만듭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미래 먹거리에 대한 투자예요. 전기차와 에이아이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차세대 전력 반도체, 예를 들어 기존 실리콘보다 훨씬 효율이 좋은 탄화규소나 질화갈륨 같은 신소재 반도체 개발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숨겨진 챔피언의 여정이 순탄하기만 했던 건 아닙니다. 최근 몇 년간 회사를 통째로 뒤흔든 거대한 위기와 갈등의 시간이 있었죠. 이 막대 그래프가 그 힘든 시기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네요. 이천이십이 년에 삼천억 원에 달했던 영업이익이 불과 이 년 만인 이천이십사 년에는 천구백팔억 원까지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와 반도체 시장의 불황이라는 차가운 겨울바람이 이 기업에도 예외 없이 닥친 거죠. 그런데 이런 재무적인 어려움보다 더 거센 파도가 밀려왔습니다. 바로 행동주의 펀드 케이씨지아이와의 경영권 분쟁이었죠. 무려 구 개월 동안 이어진 이 팽팽한 대립은 가뜩이나 힘든 시기를 보내던 회사를 정말 엄청난 압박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하지만 위기 속에서 DB하이텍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아주 대담하고 강력한 반격을 시작하는데요. 이게 바로 회사의 체질을 바꾸는 거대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그 반격의 핵심은 바로 이 숫자 팔십구만 사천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DB하이텍이 창사 이래 처음으로 단행한 자사주 소각 물량입니다. 회사의 이익을 이제 주주들에게 돌려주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시장에 보여준 정말 역사적인 결정이었죠. DB하이텍의 반격은 크게 두 갈래로 진행됩니다. 첫째, 자사주 소각과 채권 발행을 통해서 주주 가치를 끌어올리는 것. 둘째, 그렇게 확보한 자금을 미래 기술, 그러니까 십이 인치 공정과 차세대 전력 반도체에 과감하게 투자하는 것. 주주와 미래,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겠다는 아주 명확한 전략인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DB하이텍의 미래는 과연 어떨지 저 수평선 너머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기회와 위험 요인을 냉정하게 분석해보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표가 있습니다. 피이알은 기업 이익 대비 주가가 얼마나 높은지, 피비알은 자산가치 대비 주가를 보여주는 건데요. DB하이텍의 피이알은 약 십일 배로 업계 평균인 열다섯 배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피비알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한마디로 시장이 아직 DB하이텍의 진짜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다는, 즉 저평가되어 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표가 현재 DB하이텍이 처한 상황을 가장 잘 요약해주네요. 강점은 역시 전력 반도체 같은 고부가가치 기술력이죠. 하지만 약점도 뚜렷합니다. 아직은 구형 기술인 팔 인치 공정에 의존하고 있고 중국 매출 비중이 높다는 점은 지정학적인 리스크가 될 수 있죠. 하지만 기회는 정말 거대합니다. 바로 에이아이와 전기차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이죠. 흥미롭게도 미중 갈등이라는 위협이 오히려 중국 의존도를 낮추고 다른 시장을 개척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그 기회를 잡기 위한 구체적인 성장 로드맵입니다. 올해 말에 기존 공장 증설을 끝내고 내년 상반기에는 미래의 핵심이 될 십이 인치 공장 건설을 시작해서 하반기에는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계획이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이죠. 결국 질문은 이것 하나로 모아집니다. 지금까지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이 숨겨진 챔피언이 과연 에이아이와 전기차라는 새로운 시대의 거대한 파도를 타고 시스템 반도체 세계의 진정한 리더로 도약할 수 있을까요? 그들의 반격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 기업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통찰력 있는 분석을 남겨주세요. 물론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고요. 그 결정과 책임은 여러분 각자에게 있다는 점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